컴파운드를 조금 묻히고 살살 연마제를 듬뿍 발라가지고 한 10분 계속 문질러주면 조금씩 없어지긴 합니다. 계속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한 10분 연마를 하니까 대부분 없어졌는데 깊게 파인 부분은 잘 안 없어지네요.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힘있게 한 20분 정도 연마하니까 이 정도 됐고요. 이제 광택제만 뿌려 보겠습니다. 코팅 왁스 듬뿍 뿌렸습니다. 다이소에서 산 수건으로 가볍게 범위가 큰 부분을 컴파운드를 이용해서 연마를 좀 해보겠습니다. 듬뿍 발라서 계속 끈기 있게 조금 힘을 줘야 됩니다. 컴파운드 가지고 한 5분 하면 조금 변화가 있어요. 컴파운드도 아끼지 말고 듬뿍 듬뿍 듬뿍.
한 20분 정도 연마를 했습니다. 다이소 3,000원 주고 산 코팅제입니다. 미세하게 좀 남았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